영국이 어떠한 그 데미지가 있다라고 할 때 글로벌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까? 일본에 대해서 위험한데 우리나라 경제 구조와 산업에 대해서는 긍정적입니다. 환율의 민감도는 굉장히 영향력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도 150엔이 마지노선입니다.
네, 오늘 모신 분은 JDI파트너스 김대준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 지난주에 그 영국 금융위기설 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었고요.
네. 네. 그렇죠.
또 그것이 CS의 위기로 어떻게 번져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자, 그 다음 벌어지는 상황, 결국 이제 영국 총리가 사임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영국, 그럼 이제 모든 문제는 끝난 것인가?
네.
네, 이 부분 한번 좀 짚어봐 주시죠.
시장에서 이제 영국에 대한 얘기들이 최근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영국보다 일본에 대한 문제를 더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영국 비롯해서 전체 유럽 연방에 대한 내용들을 판단을 해보게 되면 저는 이런 각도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습니다. 뭐냐면 국가 통치 체계에 있어서 의원 내각제가 있고 대통령제가 있지 않습니까? 영국은 당연히 의원 내각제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의원 내각제의 국가가 일본입니다.
네.
지금 일본의 경제 상황과 영국의 경제 상황을 보면 비슷합니다.
그래요?
정치 상황도 그렇고요. 일본이 더더욱 위험한 지금 상황에서의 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국보다도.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그 엔저 뭐 150엔 돌파했다 뭐 이 얘기 때문인가요?
그렇죠. 중요합니다. 그 부분.
왜요?
일본이 과거에 굉장히 그 경제 상황이 좋았을 때가 뭐 80년 중반, 이때 제가 중학생 정도 됐었는데 그때 친구들 사이에서 가장 그 유행했던 게 그 워크맨이었죠.
네.
파나소닉, 소니 뭐 이런 데서 나온 워크맨 가지는 게 꿈이었습니다. 저도 갖고 싶었던 거고요. 이때 뭐 도요타, 뭐 소니, 파나소닉 이런 회사들이 돈을 잘 벌었죠. 엄청나게 벌었습니다. 그래서 뭐 항간에서는 일본이 하와이를 다 샀다는 얘기도 있었고 뉴욕의 웬만한 빌딩들 다 샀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렇죠. 그때 뭐 저거 엠파이어 스테이트도 사고, 예, 워너브라더스인가 파라마운트인가 뭐 하여튼 뭐 영화사도 세계 뭐 아주 큰 영화사도 인수하고 그랬던 걸로 기억이 돼요.
맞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일본이 굉장히 호황기였는데 이때 엔화가 250, 260엔 정도 달러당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중간에 프라자 합의가 있긴 했었으나 전체적인 경제가 일시적인 침체에 들어가면서 260엔 그 달러당 엔화가 시간차를 두고 70엔까지 내려갔거든요. 경제 침체로 해. 흔히 말한 잃어버린 30년을 그 과정에서 겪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 일본 기업들이 국내에 있던 자국 산업 기업들에 대해서 다 해외로 이전을 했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그 일본 하면 뭐 전기 전자제품, 반도체가 굉장히 강했죠. 핵심 부품, 소재 부분도 강하긴 하지만 이 부분의 산업들이 다 추월해서 우리나라가 그 자리를 지금 위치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일본의 지금 주력 상품은 특별하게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월드 클래스 기업이라고 한다라면 뭐 도요타 정도? 일본의 최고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대부분의 기업들은 다 이전의 그 영광을 다 지금 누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엔화가 이제 150엔 달러당 말씀드리면 좀 접근이 안 되실 텐데, 이제 원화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그 100엔당 원화가 한 950원 정도 할 겁니다.
네.
10년 전에 한 1,500원, 1,400원 했고요. 최근에서 그 한 1,200원, 1,100원 정도 움직이다가 최근에 우리나라 환율도 올라가기 때문에 같은 형태로의 그 가격이 추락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가치가 떨어진다.
네, 근데 급격하다라는 거죠.
네.
올 연초 대비해서 보면 올 연초에 달러당 엔화가 한 110엔, 105엔 이 정도였습니다. 그러면 퍼센테이지로 볼 때 한 30%, 35% 정도 절상됐죠. 우리나라 원달러 같은 경우는 연초에 1,200원 정도 했습니다. 지금 1,400원 뭐 중반이기 때문에 한 15% 정도 가격이 올라왔죠. 그러면 비교를 해볼 때 일본의 통화 가치가 좀 더 속도 있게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일본 경제에 대한 데미지 엄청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35%와 15%는 그 차이가 엄청난 거거든요. 이 얘기를 유럽으로, 영국으로 가져와서 이제 해석을 해보게 되면 유럽이나 영국은 좀 다릅니다. 일본과는. 왜 다르냐면 사회자께서 생각하실 때 유럽의 주요 산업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관광 같아요.
관광 농업입니다. 유럽 산업 구조가 독일은 물론 생산 시설을 가지고 있는 생산 국가이긴 하지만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은 관광, 농업이 주력 산업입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는 뭐 엄청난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었지만 영국의 대표 기업을 떠올리게 되면 여러분 잘 모르실 겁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아시겠지만 이거는 전체 글로벌 시총에서 크게 뭐 그 위치를 차지하지 못하고 있고요. 영국의 대표 기업은 BP라고 해서 그 가스전 유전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상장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미국 시장에.
네네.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나오질 않는데 전 세계 그 시가총액 전체 기업 중에 한 9위 정도 하는 기업입니다. 꽤 크죠. 삼성전자가 글로벌 시장에서 한 22위 정도 하니까 굉장히 큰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BP 말고는 영국의 기업이 롤스로이스가 있고요. 이건 등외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특별한 기업이 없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도 산업의 전반의 상황이 농업이고요. 그다음에 금융산업이 강합니다. 3대 시장이, 금융 3대 시장이 영국에 이제 LME 시장이 거기 있죠. 그래서 금융산업하고 농업 위주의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요인으로 해서 시장에 뭐 이슈화 되고 있는데요. 영국이 어떠한 그 데미지가 있다라고 할 때 글로벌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까? 라는 판단을 해봤을 때 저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봅니다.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영국이 국내 시장에 영향을 주고 글로벌 시장에 영향을 줬던 때가 딱 한 번인데요.
브렉시트?
제가 그 브렉시트의 수혜자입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해요?
왜냐하면요. 브렉시트 제가 그 날짜까지는 모르겠지만 2016년 6월 하반기일 겁니다. 6월 한 20 며칠일 겁니다. 제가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장중에 그 브렉시트가 결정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유럽과 우리나라 시간차가 좀 있죠. 독일 주식시장이 4시에 열리니까 아마 그때가 그들로는 9시 정도 될 겁니다. 우리 오후장이었죠. 오후장에 그 브렉시트 관련해서 당연히 저희는 부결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결과가 나온 거죠.
그렇죠. 통과됐죠.
우리 시간으로 제 기억으로 한 2시? 이 정도 상황에서 갑자기 속보로 딱 뜨더라고요. 그때 제가 파운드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영국 파운드를 거래했었습니다. <laughs> 해외 담당 업무를 하면서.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보험 차원에서 파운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순간적으로 40%가 움직였습니다.
와.
통화가 40% 움직인다는 건 이거는 패닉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그 영향으로 오후장에 대략 한 장중 한 100포인트 빠졌다가 되돌림이 있어서 한 80%로 마감을 했는데요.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이 이 브렉시트 관련해서 요동을 쳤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딱 하루였습니다. 그 뒤로 그때 지수가 2000포인트 내외에서 박스피에서 움직이는 장이었기 때문에 기억을 하거든요. 100포인트 움직이는 장이 없었습니다. 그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하루에 100포인트가 움직였기 때문에 뭐야? 라는 상황이었는데 2000포인트에서 1900 수준까지 내려갔다가 3일 만에 회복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지수가 계속 올라갔습니다.
네.
그때 브렉시트 때 영국이 한 번에 그 글로벌 금융시장에 영향을 한 번 줬던 기억이 있었고요. 물론 제가 투자해서 큰 돈 아니고 제 시드 작은 돈 가지고 투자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수익률은 높지만 전체 그 수익 크지는 않았지만 그 기억을 정확히 가지고 있고요.
크진 않았다. 네. 아니, 밥 사달라고 안 할게요.
<laughs> 그래서 영국이 많은 얘기들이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지만 그 우리나라 시장이나 그 글로벌 금융시장에 영향을 주는 파급력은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크지 않다.
<laughs> 네.
구조 자체가 그렇다라는 내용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일본에 대해서는 그렇게 위험하게 보시나요?
일본에 대해서 위험한데 우리나라 경제 구조와 산업에 대해서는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일본 자체 경제 상황에 대해서는 상당히 지금 그 시장에서 그 딜러들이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더 안 좋아질 것이란 내용이거든요.
보시면 제가 아까 그 일본의 초호황기 260엔 달러당 이 상황에서 70엔까지 내려갔다라고 했죠. 그럼 단순하게 생각할 때 최근 150엔 돌파하고 계속 올라가면 좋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왜? 과거에 엔화가 올라갈 때 경제가 좋았기 때문에. 그때와 지금 다르거든요. 그때는 일본이 자국 내 글로벌 유수의 기업들을 다 가지고 수출이 잘 됐던 때입니다. 돈, 달러 많이 벌 때였습니다. 지금은 자국의 대부분의 산업시설을 동남아나 해외로 다 이전했고요. 자국 내 그 생산되는 제품이 거의 없습니다.
음,
그러면 수출을 하는 품목이 별로 없고요. 대부분 수입합니다.
음, 네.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적자, 무역 적자가 계속 누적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경제는 계속 안 좋은 쪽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왜 그런 면에서 일본의 그 경제 위기가 악재는 아니다. 물론 그게 큰 호재도 아니겠지만, 왜냐하면 우리는 일본에 대해서 대단한 수입을 이제 절대적으로 하는 국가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 나쁜 내용의 상황만은 아니다. 이렇게 일본에 대해서 이제 상황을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제 전체 시장 경제 측면에서 보게 되면 동남아 시장, 세계 글로벌 시장을 볼 때 어떤 특정 국가나 그 주요 큰 나라들이 경제가 휘청휘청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파급 분위기, 흐름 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주시해서 판단을 해 보셔야 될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4월부터 9월까지의 일본 무역 적자.
네.
이거 보면은 뭐 반기로 사상 최대 뭐 105조가 났다 뭐 이런 뉴스가 있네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예전 우리 IMF 때도 사실 동남아 외 다른 나라의 위기가 전이가 되면서 우리까지 같이 쓰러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일본 같은 나라가 흔들릴 정도가 되면 상당한 경제 위기가 되는 거고, 그거는 결국 우리도 엄청 흔들리게 되지 않을까?
네. 궁극으로는 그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 일본이 이전에는 그 안전자산 4대 상품이라고 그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뭐 미국 채권이 있을 거고요. 금이 있을 거고요. 달러가 있을 거고요. 엔화가 있었습니다. 이게 4대 안전자산이라고 그래서 위험이 있을 때 이 상품으로 이제 도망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엔화가 요즘같이 출렁거리고 일본 경제가 지금과 같이 좋지 않은 상황일 때는 일본 엔화는 이제 4대 자산에 빠진 거고요. 일본의 경기가 지금 뭐 여러 얘기들이 회자되고 있는데 디폴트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로의 상황인 거고요. 경기 침체라고 한다면 일본 혹시 일본 아파트 가격이나 종합주가지수 어떤 흐름인지 혹시 아실까요?
글쎄요, 뭐 아파트는 계속 하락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평이하게 움직인다라고 집값은 제가 들은 것 같고.
뭐 잃어버린 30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80년대 중반에 그 아파트, 그러니까 주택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정 지역에서 아파트라기보다는 주택가격이 작년에 그 가격을 작년에 회복했습니다.
그럼 또 올랐단 얘기네요.
그러니까 80년대 중반에 가격이 계속 빠져서 30년간을 횡보하다가 그 1, 2년 사이에 계속 올라온 거죠.
음. 아, 그래요.
네.
최근 거도 그러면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의 니케이 225, 이 일본 지수도 80년대 중반의 그 지수를 올 초에 아마 돌파했을 겁니다.
네. 음.
상황이 굉장히 그동안 안 좋았죠. 그래서 흔히들 뭐 잃어버린 30년, 뭐 거품 경제의 말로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상황이 이제 파헤쳐 이제 돌파하고 나왔는데 지금 또다시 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주목해서 이 부분도 한번 관찰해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데는 지켜보는 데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결국은 투자의 아이디어 혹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냐 이건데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어떤 액션으로 우리가 그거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일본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주력 그 글로벌 그 유명한 globally 이제 업계 top class에 있는 산업이라고 한다면 그 자동차라고 말씀드렸죠. 전 세계적으로 폭스바겐이 1위고요. 판매 대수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도요타가 2위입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차가 4위, 3위, 5위 왔다 갔다 합니다.
음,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가 이번 기회에 자동차 산업 부분에 있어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여지도 있고요. 다만 이제 전기차, 현대기아차의 전기차를 많이 지금 밀고 있지 않습니까? 일본은 전기차 부분에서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음,
그래서 그 내연기관 자동차 부분에 있어서 일본을 제끼고 좀 세계 시장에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관련 산업의 상품들도 주식시장에서 한번 눈여겨볼 만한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그 우리가 이제 일본도 수출 국가고요.
네,
우리도 수출 국가고 수출 국가이니까 물론 수입하는 면에서는 상당히 달러 강세가 마이너스겠지만 어쨌건 우리가 그 환차 이익에 대한 수출하는 국가로서 이게 이제 큰 이익을 볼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현대차가 됐든 삼성이 됐든 하이닉스가 됐든 추가 환차 이익에 대한 기대감들 이것이 또 주가를 버티게 하는 어떤 원동력이기도 하고 말씀하신 대로 해외로 제조 공장이 많이 빠져나갔다 하지만 그래도 그 일본의 수출 경쟁력, 이 엔화가 가치가 낮아졌다는 건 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수출에는?
약간 해석의 차가 다른데요. 일본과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적인 측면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사회자가 얘기한 대로 수출에 있어서 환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수출 주력으로 하는 기업들은 마진이 좋아야 되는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나라는 가공무역 중심으로 운용을 합니다. 원자재를 수입해서 가공해서 수출하는 형태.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2차전지가 최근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 먹거리지 않습니까?
네.
2차전지에서 원재료, 그러니까 수입하는, 그러니까 희토류나 뭐 광물을 수입하는 이 비중이 30%, 전체 금액의 30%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입가가 올라오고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출 주력으로 하는 기업들이 현재 주가가 반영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네.
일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해외 산업시설, 그 생산 기반 시설을 이전을 다 해서 궁극으로는 수출을 해서 그 달러가 들어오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방금 말씀드린 일본도 어차피 자국 내에서 원자재를 생산해서 그걸 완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국가가 아니고요. 수입해서 만들어서 수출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환율의 민감도는 굉장히 영향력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이 일본의 위기, 일본의 위기는 말씀하신 대로 한국 경제에는 어쩌면 호재가 될 수도 있다.
네. 네, 부분적으로.
이런 각도.
네.
그 다음에 일본의 위기가 좀 더 심해졌을 때, 왜냐하면 그런 얘기도 있긴 했었거든요. 뭐 엔화가 너무 싸졌다. 말씀하신 대로 안전자산으로서의 또 그 기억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이럴 때 사야 된다.
네.
엔화가 됐든 그 주식이 됐든 일본 주식이 됐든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세요?
역시 사회자께서는 경제 전문가이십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이런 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누지 않습니까? 그러면 딱 나오는 얘기가 일본 여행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라고 대부분 얘기를 하십니다. <laughs> 근데 접근한 각도가 다르시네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맞다고 본데요. 일본에 모르겠습니다. 딱히 지금 살만한 기업의 종목이 있을까? 제가 아직 서치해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 한번 제가 자세하게 들여다보고 다음 시간에 또 불러주시면 그 내용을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화 자체는 어떻게 보세요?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더 빠져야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가격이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그 더 빠지면 150엔이 무너진 것만 해도 그 외환위기가 오지 않겠냐라는 얘기들을 하는데 더 빠진다면 진짜 외환위기 오는 거 아니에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일본도 150엔이 마지노선입니다. 우리는 아직 마지노선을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지노선은 얼마죠?
1,500원입니다.
1,500원.
네. 왜냐하면 이거 수출 기업들이 마진율을 봤을 때 요 라인이 이제 마지노선이거든요. 최대 마지노선입니다. 근데 일본은 150엔이 그들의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마지노선을 붕괴되면 슈팅이 나옵니다. 급격한 슈팅이 나옵니다. 그간에는 점진적인 흐름에서의 움직임을 태핑하면서 두들겼다라고 한다라면 돌파됐을 때는 슈팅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때는 어떤 위험 요소의 상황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죠.
그렇다면 실제로 그 일본은 그런 가능성까지도 열어놓는 그런 긴박한 상황으로 갈 수 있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그렇게 슈팅이 갑자기 나오는 순간 분명히 일본 정부는 개입을 할 거고요.
네.
환율 안정화를.
그렇죠.
근데 시장을 이길 수는 없다라는 논리하에 세계의 그 공격적인 헤지펀드들이 전부 환세력들이 일본의 엔화에 대해서 예, 반대 포지션으로 그걸 하면 역시 또 외환위기가 결국 그렇게 해서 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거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그래서 제가 앞서 모두에 잠깐 말씀드린 이제 통치체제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의원 내각제는 그 위기에 좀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강력한 리더십이 없으니까.
리더십이 없죠. 그러니까 영국이나 일본이 아무래도 의원 내각제 체제 국가 형태이다 보니까 이런 위기 상황에서 결집되고 리더십 있는 어떤 의사결정이 나오지 않는 형태가 진행이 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사회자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국제적으로 글로벌 그 금융시장에는 투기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뭔가 먹거리가 된다라고 하면
우리 그냥 조지 소로스만 딱 떠올려도 되잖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영국이 그렇게 당한 거고.
네, 국제적 투기꾼들이 나와서 그게 뭐 긴 흐름 동안의 움직임은 아니겠지만 어떤 경제적이나 전체 시장적 측면에서 순간적인 패닉이 와버리죠. 그러면 하나의 패닉이 오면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 상황에서 그거를 예단해서 극단적인 상황으로 몰아가는 것은 좀 공포 심리를 조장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주의를 갖고 좀 이러한
그렇게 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시장에 대해서 너무 극단적인 상황에서만 얘기,
만약에 그런 상황이 만약 정말로 닥친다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피해는 안 봐야 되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거죠?
그 상황이 되게 되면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일본의 극단적인 위기 상황이 되면 우리에게 아주 악영향만은 아닐 거라는 측면에서의 이제
우리 수출 경쟁력이라든가 이런저런 것들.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장기간 진행이 되게 되면 당연하게 여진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서의 상황을 이제 무슨 어떤 내용으로 얘기를 하냐면 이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업계에서 얘기할 때 risk on과 risk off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risk on은 시장이 위험하더라도 살아있다. 다시 재투자 가능하기 때문에 위험 회피 상품으로 잠깐 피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이 오면 risk off라고 해서 절대적인 현금화입니다.
일단은 만약 그렇게 된다면 우리도 일단은 현금화를 해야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전이가 분명히 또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